달콤한 말씀 행복한 하루 십이월 삼십일일 금요일 말씀은 골로새서 사 장 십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나와 함께 갇힌 아리스다고와 바나바의 생질 마가와 이 마가에 대하여 너희가 명을 받았으매 그가 이르거든 영접하라. 유스도라 하는 예수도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그들은 할례파이나 이들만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함께 역사하는 자들이니 이런 사람들이 나의 위로가 되었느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종인 너희에게서 온 에바브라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그가 항상 너희를 위하여 애써 기도하여 너희로 하나님의 모든 뜻 가운데서 완전하고 확신 있게 서기를 구하나니 그가 너희와 라오디게아에 있는 자들과 히에라볼리에 있는 자들을 위하여 많이 수고하는 것을 내가 증언하노라. 사랑을 받는 의사 누가와 또 데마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라오디게아에 있는 형제들과 눔바와 그 여자의 집에 있는 교회에 문안하고 이 편지를 너희에게서 읽은 후에 라오디게아인의 교회에서도 읽게 하고 또 라오디게아로부터 오는 편지를 너희도 읽으라. 아킵보에게 이르기를 주 안에서 받은 직분을 삼가 이루라고 하라. 나 바울은 친필로 문안하노니 내가 매인 것을 생각하라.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 본문은 이제 사도 바울이 편지를 마무리하면서 독자들에게 문안과 당부의 말을 전하고 축복의 인사를 전한 부분입니다. 먼저 십 절부터 십사 절까지에는 문안의 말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바울은 자신과 함께 안부를 전하는 동역자들의 이름을 차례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바울과 함께 사역했던 이들이고 또한 바울에게 큰 위로와 힘과 격려를 주었던 동역자들입니다. 가령 아리스다고, 마가, 유스도, 에바브라, 누가, 데마와 같은 동역자들의 이름이 열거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바울이 감옥 안에서도 용기를 잃지 않고 그가 복음 사역을 위해 많은 일을 할 수 있었던 이유 가운데 하나는 바로 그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또 도와주는 좋은 동료들이, 동역자들이 있었기 때문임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어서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에는 마지막 당부의 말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선 이 편지를 라오디게아 교회에게도 회람하도록 당부합니다. 그리고 그들에게서 오는 편지를 읽으라고 당부합니다. 그리고 아킵보에 대한 당부의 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킵보는 에바브라를 대신해서 골로새 교회의 지도자가 된 사람이지요. 그가 그 직무를 잘 감당하도록 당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십팔 절에서는 성도들에게 은혜가 함께하기를 축복하면서 편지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교훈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하나님 나라의 동역자들이 얼마나 소중하고 귀한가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다양한 동역자들이 등장합니다. 먼저 유대인 동역자들이 있습니다. 아리스다고, 마가, 유스도. 이 사람들은 헬라파 유대인들이었습니다. 유대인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믿어 구원받고 그 후 사도 바울과 함께 복음 사역에 동역했던 사람들입니다. 또한 이방인 동역자들도 있죠. 에바브라, 누가, 데마. 자, 이 사람들은 이방인 가운데 주님을 믿어서 하나님 나라의 동역자가 된 사람들입니다. 아, 바로 이런 동역자들 때문에 바울은 힘든 상황에서도 낙심하지 않고 계속해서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복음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 달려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한 해를 돌아보면서 한 해 동안 나와 함께 해준 좋은 믿음의 동료들이 있었다면 그 동료들을 떠올리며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리면 좋겠습니다.
이 힘든 시기에 나 혼자 믿음의 길, 사명의 길을 걷지 않게 하시고 좋은 동료들을 허락하셔서 함께 걸어가고 사역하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것이 마땅할 것입니다. 또한 오늘 본문에서 발견한 동역자 그룹이 또 하나 있는데, 그야말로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우주적 교회의 동역자들을 발견합니다. 지금 로마에 있는 바울이 골로새 교회와 또 라오디게아 교회, 그리고 눔바의 집에서 모이는 교회를 이렇게 서로 연결해주고 있습니다. 안부를 묻고 있고, 또 이 편지를 회람하도록 당부하고, 또 라오디게아 교회에서 오는 편지를 받아서 또 함께 읽도록 당부합니다. 무엇 때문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서 서로 교제하고 협력해야 할 것을 잘 보여주는 내용입니다. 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킵보에 대한 당부와 격려의 말도 있었지요. 그러니까 결국 사도 바울의 사역은 어느 한 지역 교회만이 아니라 이 우주적인 교회의 사역자로서 섬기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서, 부흥을 위해서 다양한 사람들과 함께 협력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임을 다시 한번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 이천이십일 년 마지막 날입니다. 한 해 동안 나와 함께 믿음의 길을 걸어주었던 신앙의 동료들, 또 특별히 내가 힘들고 연약할 때 나를 응원해주고 기도해, 나를 위해 기도해 주었던 사람들, 격려해 주었던 사람들 기억하고 하나님께 감사할 뿐 아니라 그들을 위해 축복하면 좋겠습니다. 또 나에게 좋은 동역자가 되어 주었던 것처럼 나는 또 다른 누군가에게 어떤 동역자였는지를 돌아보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새해를 바라보면서 하나님, 새해에도 복음을 영화롭게 하는 이 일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의 부흥과 선교 완성을 위해서 함께 달려갈 수 있는 믿음의 동료, 동역자들을 허락해 주십시오. 또 제가 누군가에게 그런 동역자가 될 수 있도록 저를 인도해 주십시오. 기도하면서 오늘 하루를 보내는 것도 의미 있겠다 생각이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함께 하나님 나라의 동역자가 되어서 복음을, 복음을 영화롭게 하고 교회의 주인이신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 일에 함께 달려가고 쓰임받기를 소망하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